예, 우리 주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자기를 죽인 대제사장들이나 로마 병정에게 가지 않으십니다. 우리 같으면 거기 먼저 갈 것 같은데 우리 주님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않으시고 제자 공동체에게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그 자신의 하나님의 아들됨을 드러내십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 처음에는 두려움에 휩싸여서 믿지 못했고 정말 주님임을 시간이 흐르면서 차차 느끼면서 이번에는 너무 좋아서 믿어지지가 않았습니다. 우리 지난주 말씀이죠. 오늘은 이어지는 주님의 승천에 대한 말씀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말씀은 사복음서에 제법 많은 분량이 기록되어 있는데 주님의 십자, 승천, 십자가 이후 승천에, 부활 이후 승천에 대한 말씀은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 아주 짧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사도행전에는 조금 비교적 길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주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신앙, 사도신경 안에는 예수님의 수난, 십자가, 부활, 그리고 승천에 대한 고백도 들어있습니다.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 하늘에 오르시어, 오늘 말씀이 바로 그 하늘, 하늘에 오르시는 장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십자가와 부활 넘어 승천, 그리고 그 이후에 주님의 재림과 심판까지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통해 하늘로 오르신 예수, 그 예수님을 더욱 깊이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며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부활하신 우리 주님이 제자 공동체에 나타나셨습니다. 자신의 부활이 기정사실임을 친히 드러내십니다. 그리고는 그 부활의 몸으로 제자들과 사십 일을 함께 지내십니다. 그 장면 볼까요? 그 말씀 볼까요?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예, 주보에 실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 부활하신 후 부활의 몸으로 제자들과 사십 일 동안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들려주십니다. 여러분, 이 사십 일, 주님께는 이 땅에서 보내는 진짜 마지막 사십 일입니다. 제자들에게는 십자가 이전에 만난 그 주님과는 다른 주님, 부활의 몸을 가지신 주님과 지내는 그런 마지막 꿈만 같은 놀라운 사십 일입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돌아가신 부모님이 오셔서 나랑 일주일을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 어떨까요? 꿈만 같겠죠. 그 부모님이 다시 나타나셔서 나에게 무슨 얘기를 들려주실까요? 아마도 아, 나의 가장, 부모님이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이야기, 내 남은 삶에 가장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하실 겁니다. 지금 우리 주님도 그렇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어떤 말씀을 들려주시죠? 하나님 나라의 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이제 진짜로 이 땅을 떠나십니다. 승천하시는 거죠. 떠나시는 장면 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과 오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예. 주님은 베다니 앞까지 제자들을 데리고 가셔서 승천하시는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이때 제, 함께한 제자들이 몇 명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백이십 명이라고 나오죠. 그런 걸로 보아 적어도 백 명은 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뭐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아무튼 우리 주님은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서 보여주신 마지막 모습은 여러분 신적인 모습입니다. 하늘로 올라간다. 하늘로 들림받는다. 승천한다. 여러분 신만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중력을 거스리고 올라가는 몸. 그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어떻게 오셨죠? 아기로 오셨습니다. 여리디 여린 아기로, 약한 아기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너무나 인간적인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거죠. 아기로 오신 예수는 이 땅에서 사람으로서 한 삶을 사시고 또 하나님의 아들로서 공생애를 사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오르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이제 모든 사역을 마치고 본래 자리로 귀환할 때 신적인 방법으로 떠나십니다. 그렇게 귀환하십니다. 여러분 주님 재림하실 때는 어떨까요? 승천할 때와는 또 다른 신적인 모습으로 나타나실 겁니다. 승천하실 때는 제자들만 봤죠, 그 장면을. 근데 주님이 재림하실 때는 온 인류가 다 아는 방식, 다 보는 방식으로 오실 겁니다. 우리 제자들 승천하신 예수님, 승천하신 예수님, 이제는 더 이상 예수님을 볼 수가 없습니다. 얼굴과 얼굴을 마주대지 못할 텐데, 그럼 주님이 그 마지막 순간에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하셨을까요? 우리 주님은 손을 들어 그들을 축복하십니다. 오십 절과 오십일 절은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 하늘로 올려지셨다 이렇게 말하죠. 축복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려지셨다가 아니라 축복하실 때에, 그러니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시면서 올라간 겁니다. 계속 축복하시면서 올라가는 거죠. 여러분 우리 친구 만나고 헤어질 때 분명히 안녕하고 헤어져 놓고는 막 멀어지는데도 계속 손 흔들고 하트하고 안 보일 때까지 이렇게 작별 인사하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주님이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축복 분명히 하셔놓고도 계속 축복을 하시는 겁니다. 끝까지, 마지막까지 우리를 축복하시며 이 땅을 떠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이 부분을 잘 아셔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것을 알고 마음 깊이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 잠시 민수기의 축복기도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아론과 그 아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라고 가르쳐준 축복문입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 말씀 주보에 실었습니다. 마치 여러분 자신을 향해 축복하는 마음, 축복하듯이 마음을 담아 힘을 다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예, 너무 아름다운 축복기도 아닌가요? 공동기도문으로, 공동번역으로 한번 볼까요? 공동번역도 실어 놓았습니다. 그 밑에 함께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너희에게 복을 내리시며 너희를 지켜주시고 야훼께서 웃으시며 너희를 귀엽게 보아주시고 야훼께서 너희를 고이 보시어 평화를 주시기를 빈다. <clears throat> 아멘. 하나님은 제사장 제도를 만드시면서 첫 번째 제사장을 세우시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이 축복 기도를 가르쳐 주신 겁니다. 너희는 이렇게 축복하렴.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십자가 이후 우리 모두 제사장 아닙니까? 우리는 서로에게 복을 빌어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지켜주시길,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복 주시길, 하나님이 좀 당신에게 잘해주시기를 기원하고 아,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리스도인은, 교회는 서로 서로 축복하는 공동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하나님 저 사람에게 복 주세요. 저 사람 좀 지켜주세요. 저 사람에게 은혜 주세요를 넘어 내가 하나님, 하나, 하나님께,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를 축복하는 겁니다. 선언하는 겁니다. 당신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지켜주시길 축복합니다. 그렇게 선포하시면서 서로서로 그렇게 선포하며 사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는 축복의 사람들입니다. 수시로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족에게, 교우에게 이렇게 축복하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갈까요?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거 이제 더 이상 그분을 뵐 수 없다는 거죠. 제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주님과 헤어지는 겁니다. 너무 서운하지 않을까요? 제자들 어떤 모습 보였는지 볼까요? 주님과 헤어지면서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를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큰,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예. 그들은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 주님을 더 이상 볼 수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기뻐하며 돌아갈 수 있을까요? 주님을 뵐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데, 음성을 들을 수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기쁘게 돌아갈까요? 여러분, 이 사람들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주님과 사십을 함께 지낸 사람입니다.
부활의 주님으로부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듣고 듣고 또 들었습니다. 이제 주님이 그 이전에 하신 말씀에 대해서 그때는 몰랐는데 그 이후 주님과 그 사십 일을 보내면서 그 의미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말씀 볼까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함께 읽어볼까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예, 그들은 알았습니다. 육신을, 육신을 갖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께서 떠나야만 다른 보혜사, 예수의 영, 성령님이 오신다는 것을. 그걸 아니까 예수의 승천, 떠나시는 예수, 예, 더 이상 뵙지 못해도 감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이제 예수들, 예수님을 믿던 이 제자들은 예수님 없이 남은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셨는데 이 땅은 아무렇지 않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제 예수의 영, 성령이 아니면 믿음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을 공격하고 죽인 세상은 예수의 사람들을 공격하고 죽이려 할 겁니다. 그럼 우리 여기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경험하는 과정을 한번 되짚어 볼까요? 제자들은 먼저는 육신을 입은 예수님을 만납니다. 육신을 입은 예수님. 그러니까 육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입니다. 현실의 문제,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을 쫓아주시고 오병이어로 배부르게 하시는 예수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십자가 위에 예수를 만납니다. 무능한 예수, 예수죠. 아무것도 안 해주는 예수. 내 기대와는 전혀 다른 예수. 그분께 낙심하고 실망합니다. 그 다음에는 어떤 예수 만나죠? 부활의 예수를 만납니다. 죽음을 이기신 예수. 완전히 차원이 다른 예수님을 만나면서 영의 세계에 대해 그리고 육신을 뛰어넘는 어떤 세계를 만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나라를 알아가죠. 그리고 그 다음 승천하는 예수를 만납니다. 승천하는 예수. 이제 더 이상 그분을 볼 수도 만질 수도 없습니다. 예수의 영, 성령이 함께하는 삶을 살아내야 합니다. 제자들은 지금 이제 제자들에게 이 땅은 예수 없는 세상입니다. 그들은 이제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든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류의 역사 속에도 하나님을 경험하는 과정이 있습니다. 초대교회, 주님을 뜨겁게 믿었습니다. 중세로 넘어가면 어떻죠? 교황과 교회가 하나님의 대언자인 양 호령하는 시대입니다. 어마어마한 성당이 지어지고 성화가 그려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음악들이 만들어집니다. 당시 사람들은 뭐 왜곡된 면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이 땅의 삶을 일일이 다 간섭하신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무튼 뭐 부족하고 뭐 왜곡된 영역이 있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부르며 살았습니다. 어찌됐든 십자가와 부활을, 심판을 믿는 인류였습니다. 그러다가 근대로 넘어오면 어떤, 어떻습니까? 산업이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면서 세상은 점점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현대에 들어오면 이제 세상은 하나님 없이 살아가려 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생각에 하나님 없는 세상을 만들었습니다. 시찰이나 노회 가면 목회 선배님들을 만나는데 이런 말씀을 주곤 하십니다. 예전에는 십자가만 걸어도 사람들이 몰려왔답니다. 근데 이제는 오히려 떠나가니 얼마나 힘드냐고 격려해 주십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봤습니다. 다 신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막연하게나마 하나, 하늘을 두려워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어떻죠? 사람들은 가짜 신, 가짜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스스로 속으며 살, 이단 속에서 살든가, 이단 사이비 속에 살든가, 아니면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든가, 둘 중에 하나. 이게 아주 지배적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가짜 하나님을 만들어 놓고 만들어 놓은 이단 사이비의 열심과 하나님은 없다는 냉소주의가, 냉소주의자들의 조롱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지금 하나님 없이 살아갑니다. 모든 것을 물질화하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그 어떤 재앙이 와도, 그 어떤 고난이 와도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 어떤 기쁜 일이 있어도 감사를 할 줄 모릅니다. 교회도 하나님 없이 사람의 숫자와 돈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신자들도 주일에는 예배당을 찾지만 나머지 육 일은 하나님 없이 살아갑니다. 독일의 신학자 본회퍼는 이러, 본회퍼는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 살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없는 세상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한다. 좀 말이 어려우실까요? 문맥 속에서 보면 좀 깊은 의미가 있지만 간단하게 말하면 이 세상에는 이미 하나님 없이 살기로 했기 때문에 이 세상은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살지 않으면 이, 사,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으며 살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산다는 생각, 하나님과 함께 하며 산다는 생각 없이는 이 하나님 없는 세상에 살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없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스스로 관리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없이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이 말을 조금 한번 예를 어떻게 들어볼, 들어야 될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한번 이렇게 한번 접근해 볼까요? 아이가 학교에 들어가면 이제 단독으로 사회생활이 시작됩니다. 아이는 그동안 엄마와 함께 있었지만 교문을 들어서는 순간 이제 엄마 없이 살아가야 됩니다. 엄마 없이 살아가지만 그동안 엄마한테 배운 것이 기초가 돼서 아이의 생활의 태도가 될 겁니다. 엄마는 없지만 엄마와 함께 엄마 앞에서 학교 생활을 하게 될 겁니다. 저희 아이가 유치원 생활, 유치원 다닐 때였습니다. 근데 이제 활동한 걸 집에 보내주죠. 근데 그림에, 그림을 주고 말풍선에다 아이들에게 뭘 넣으라고 한 활동이었습니다. 그림에는 예, 이제 갓을 쓴 점잖은 선비, 젊은 선비가 있고 그 앞에는 쓰개 치마를 쓴 예쁜 낭자, <laughs> 여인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말풍선이 있었습니다. 저희 아이가 무엇라고 썼냐면 그 선비 머리 위에다가 저희 집에서 커피 한 잔 드시고 가시죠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 머리 위에는 네라고 썼습니다. 여러분, 이 대화는 당시 제가 교회 식구들과 <laughs> 늘 하던 대화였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는 유치원에 가서 엄마 없이 생활하지만 엄마와 함께 생활한 겁니다. 또 어느 날은 뭘 잘못했는지 벌을 받았나 봅니다. 그래서 벌을 받은 후에 뭐 느낀 점 같은 거 쓰라고 하셨나 봅니다. 근데 우리 아이가 뭐라고 썼나 하면 내가 벌 받는 걸 알면 엄마가 슬플 것 같다. 뭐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아이는 엄마가 엄마 없이 엄마 앞에서 유치원 생활을 한 겁니다. 엄마는 그 자리에 존재하지 않았지만 아이에게는 현존한 겁니다. 우리 존재하다와 현존하다 우리 수차례 나눴죠? 한 번 더 나눠볼까요? 내가 지금 새로 사귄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지금 여자친구와 함께 있는데 내 마음에는 여전히 전 여자친구 생각으로 가득 찹니다. 그럼 지금 여친은 내 곁에 존재하는 것이고 존재할 뿐 전 여친은 내게 현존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친은 존재는 하지만 내 마음을 현존하지 못하고 전 여친은 존재하진 않지만 내 마음 안에 현존하는 겁니다. 뭐 이미 여러 번 들으셨죠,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없는 세상. 어쩜 우리는 예배당을 나가자마자 그 세상을 맞닥뜨리며 살아가게 될 겁니다. 그 세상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살지 않으면 우리는 믿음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현존 앞에 사는 우리들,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의 승천은 또 다른 임마누엘, 그것을 임마누엘 뭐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또 다른 임마누엘을 명백히 보여주시는 증표가 됩니다. 육신으로 계실 때는 시공간의 제약 안으로 친히 들어오셨기, 들어오셨기 때문에 한 군데밖에 존재하실 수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하늘에 오르시면서 언제든 어디서든 누구와도 함께 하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여러분, 엄마가 돌아가시면 이제 언제든 내 마음속으로 엄마를 부르면 엄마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돌아가시기 전에 꼭 찾아가 뵈야만 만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어디서든 엄마하고 부르면 엄마가 내 마음속에 나타나시고 엄마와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육신을 입고 계셨던 예수와 승천하신 예수, 영으로 계신 예수의 차이가 바로 그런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나님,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시겠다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처소를 마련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하나님, 축복하시는 하나님, 그걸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승천 역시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주님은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 우리를 위해 축복하시고 우리를, 우리를 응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처럼 우리와 같은 몸을 입고 이 땅에 계셨기 때문에 이 땅, 그리고 이 땅의 삶을 다 살아보셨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고통을, 육신을 입고 사는 우리의 고통을 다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도 아시고 또 우리가 얼마나 애쓰는지도 다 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승천 이후의 삶을, 그 이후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을 경험해 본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믿음으로, 말씀을 통해, 또 공동체를 통해, 믿음의 공동체를 통해, 또 믿는 사람을 통해 그렇게 하나님을 만날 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초대교회 당시 믿음의 형제들에게 이런 편지를 썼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예, 새 번역으로 주보에 실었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그리스도를 본 일이 없으면서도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보지 못하면서도 믿고 있으며 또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넘쳐 있습니다. 예. 그리스도를 본 일도 없으면서 사랑하고 믿고 기뻐하는 사람들. 예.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를 본 적도 만진 적도 그 음성을 직접 들은 적도 없는데 믿고 사랑하고 어, 섬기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코로나 이후 많은 신자들이 교회를 떠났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예배를 안 드리고 자기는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굳이 교회 다닐 필요가 있겠냐며 신앙 공동체 속으로 들어오기를 거부하는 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네, 여러분, 그분들 예배를 드리다가 안 드리는데도 아무 일이 없다는 것에 아마 놀랐을 겁니다. 예배를 안 드려도 아무 일이 없네? 교회와 멀어져도 사는데 지장이 없네? 아, 오히려 내 맘대로 시간도 쓰고 내 맘대로 살고 편한데? 할 겁니다. 이제 내가 주의 십자가와 부활도 알지만 그냥 지금은 하나님 없이 살기로 한 겁니다. 한동안은 예수님과 교제할 때도 있었지만 지금은 그분이 안 계신 것 같아. 예, 그렇게 느끼는 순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내 상태와 무관하게, 내 상황과 무관하게 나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내 느낌과 내 감정과 무관하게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그분을 몰랐을 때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듯이, 우리가 주를 떠나 있고 우리가 주님께 마음이 소원해진 때도 여전히 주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로써 아, 누가복음을 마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시작해서 총 백이십이 번에 걸쳐 누가복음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누가복음은 한 사람 데오빌로를 위해 쓰인 글이죠. 한 사람을 위한 복음으로 시작해서 온 인류의 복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가 이 형식을 보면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자신이 예수를 만나지 못하면 세계 최대 규모의 교회를 다녀도 소용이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면 내 아내가, 내 가족이 아무리 열심을 내서 주님을 사랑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의 세계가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예수가 나라는 세계 안에 들어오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주님 누가복음 마지막 축복하며 승천하셨고 우리 주님을 기뻐한 제자들, 주님을 찬양하는 모습으로 누가복음을 막을 내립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어도 주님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이라는 것, 복 주시기를 원하는 분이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주님의 그 사랑을 알면 우리의 형편을 뛰어넘어 우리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찬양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나무교회 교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없다는 세상 속에 살지만 그럴수록 더욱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승천하신 우리 주님, 그 모습으로 다시 오실 걸 기대하고 믿으며 더욱 주님을 사랑하며 섬기며 사시는 여러분들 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시기 전에도 또 오셔서도 또 하늘을, 하늘에 오르신 후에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 계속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계속 우리에게 그 사랑을 들려주시고 우리는 그 축복에 그 사랑에 화답하며 기쁨과 찬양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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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